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이번 시간 페이지 사백십구 페이지 보시면 자, 두 번째 공기조화 부하 계산이 나옵니다. 자, 이 얘기에 무슨 뜻인지 좀 알고 하셔야 돼요. 여러분, 공기조화 부하 계산이라고 할 때 요 부하를 여러분 요거 해석 잘 하십시오. 사용 또는 사용량으로 하셔, 하셔야 돼요. 즉, 공기조화할 때 그 사용량을 계산하겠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공기조화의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첫 번째 냉방, 두 번째 난방, 요 두 가지라는 거죠. 자, 그럼 자, 우리 교재 보시면 여러분 공기조화 부하 계산법에서 최대 부하 계산법이 있는데 냉방 부하입니다. 자, 첫 번째가 지금 뭐냐면 냉방 부하예요. 자, 그러면 냉방의 사용 또는 사용량을 얘기하겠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여러분 표가 하나 나오는데 굉장히 중요한 표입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얘기는 우리 열의 종류에 보면 기본적으로 현열과 잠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중점적으로 봐야 될 내용은 이 열의, 그러니까 열의 종류 중에서 어떤 항목은 현열 한 가지만 있지만 어떤 항목은 현열과 잠열이 두 가지가 같이 나오는 항목이 있어요. 이걸 여러분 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우리 냉방부하에서 중요한 얘기가 현열과 잠열이 동시에 같이 나오는 항목이 있다고요. 이 항목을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보면 그 표에 보십시오. 페이지 사백이십 페이지에 넘겨서 보시면 그 항목 중에서 첫 번째 인체의 발생열입니다. 인체에서의 발생열. 상관없어요. 음. 이게 무슨 얘기냐요? 우리 지금 냉방, 여름에 더우니까 냉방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혹시 말이야 이런 개념입니다. 인체에서 발생열이라는 얘기는 강의실에 열 명이 앉아서 에어컨을 지금 쏘이고 있어요. 자, 그런데 갑자기 백 명이 와서 앉아 있어. 그러면 그 에어컨 양 가지고 그 차가운 냉기가 유지, 유지되는 거 아니죠? 왜? 사람은 기본적으로 여러분 복사열이 발생이 돼요. 그 복사열로 인해서 실내가 더워질 거란 말이야. 이러니까 그만큼 더 많은 냉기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인체에서 발생열은 현열과 잠열을 두 가지를 같이 고려해 줘야 돼요. 그만큼 냉기 소모가 많아진다는 얘기죠. 두 번째, 자, 두 번째 보시면 실내 설비의 발생열.
또 이건 무슨 얘기냐고요? 여러분 보실래요? 일반적으로 우리 공부하는 강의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어떤 강의실은 혹시 요리학원이야. 그럼 요리학원 같은 경우는 여러분 뭐가 필요해요? 우리 그러니까 조리기구가 필요한 거죠. 거기서 열이 얼마나 많이 나겠어요? 그러면 일반 학원에서 에어컨에 트는 양하고 요리 학원에서 에어컨에 트는 양, 양하고는 여러분 지금 차원이 다른 거죠. 그래서 실내 설비가 많이 열이 많이 발생되는 그런 곳에서는 그만큼 냉기 소모가 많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또 하나 나오는 얘기예요. 여러분 외창 셋이 문틈에서 틈새바람. 문틈, 틈새바람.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외창의 셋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 창에 있는 샷이야. 그 다음에 거기에서부터 자 문틈으로 바람이 들어오는 거죠. 틈새바람. 혹시 말이에요, 틈새바람을 한문으로 쓰면 뭐라고 표현하냐면 극간풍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같은 얘기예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지금 무슨 얘기냐면 항상 그 창문이 고장나서 그 창문이 열려져 있어요. 그러면 그쪽으로 여러분 냉기가 소모가 많이 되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그것을 닫지 않는 조건이라면, 항상 열려져 있는 조건이라면 다른 데보다는 훨씬 더 냉기가 많이 소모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네 번째. 그 다음에 외기를 실내 온도로 냉각 감습시키는 열량. 자, 외기를 실내 온도로 냉각 감습시키는 열량. 어, 이 얘기는 여러분 이 뜻입니다. 우리 기본적으로 공기조화를 한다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창문이 있으되 이 창문이 안 열린다는 조건이에요. 대부분 조건이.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이 안에 있는 냉기는, 즉 우리가 에너지를 소-, 가지고 있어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게, 자, 그만큼 내가 제가 돈을 들여서 만들어 놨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자체를 계속 쓰면 안 돼요. 왜? 사람은 우리가 자, 산소를 들어 마시면서 내뿜을 때 뭘 내뿜어요? 이산화탄소. 그 이산화탄소를 계속 마시면 우리는 죽게끔 돼 있어요. 질식해서. 그래서 여러분 이 공기조화, 이 안에 있는 공기를 계속 활용하면 안 돼요. 사람이 내뿜는 이산화탄소 농도를 낮춰주기 위해서 바깥에 있는 공기를 가지고 들어와야 되는 거죠. 이걸 여러분 뭐라고 얘기해요? 환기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냉방을 한다는 얘기는 여름철이에요. 그러면 여름철에 바깥 공기를 가져오면 그만큼 온도가 높아지는 거죠. 높아질 때 그냥 그대로 내보내면 안 되잖아요. 이걸 또 차갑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만큼 또 냉방, 즉 에어컨의 사용량이 그만큼 많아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네 가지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그 뜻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냉방부하에서는 현열과 잠열을 동시에 구하는 항목이 있지만 우리 교재 페이지 사백이십 페이지 보면 난방부하에서는 이런 그 표 딸랑 하나 나와 있죠. 현열 하나만 있잖아요. 아셨죠? 자, 그래서 냉방에서만 현열과 잠열을 구하는 항목이 나오는 거지 난방에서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부하 계산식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거 보지 마세요. 그냥. 근데 왜 집어넣냐고요? 없으면 좀 서운하니까. 자, 그래서 그 정도만 봐주십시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저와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될 내용이 사백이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사백이십이 페이지 보시면 이 얘기가 있어요. 전열 이론 원리. 여러분, 전열, 열이 이동되는 현상을 여러분 전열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뭐 원칙적인 얘기는 제가 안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열 전도 또는 전도율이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 열 관류, 관류율이라고도 얘기하고, 세 번째, 열 전달 또는 전달율이라고도 얘기하죠. 다 같은 얘기인데, 자, 지금부터 제가 이 개념은 설명을 안 드리고 어, 개념, 개념 필요 없어요. 사실은 이거 한번 설명을 드렸던 내용인데 그냥 또 자, 가니까, 가면 좀 서운하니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건데, 여러분 열 전도는 고체에서 열이 이동되는 현상을 전도라고 얘기하고, 관류나 전달 같은 경우에는 어떤 공기의 이동인데, 자, 여기는 전도 같은 경우에는 그 단위를 어떻게 쓰냐면 보유 열량에다가 메타에다가 절대 온도값은 켈빈을 써요. 그 다음에 열 관류나 열 전달 같은 경우는 자, 보유 열량에다가 면적당 절대 온도값을 씁니다. 이, 그래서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게, 열 관류나 열 전달은 어떤 외부에 접한 면적에 따라서 열의 이동 현상을 얘기하는 거고, 열 전도는 그 두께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만은 이렇게 메타를 쓴다는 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열 전도, 열 관류, 열 전달이 간혹가다 우리 지문 속에서는 어떻게 나오냐면 이것들이 크다, 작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내용들이 나오면, 즉 열 전도, 열 관류, 열 전달이라는 표현을 나오면 우리들은 이것을 바꿔서 갑니다. 뭘, 뭐로, 뭘로 바꾸냐면 열의 이동을 바꿔서 가요. 자, 그러면 열의 전도, 열 관류, 여러분 열 전달이 크다라고 하면 열의 이동이 크다. 이게 작다고 하면 열의 이동이 작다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이 상태에서 해석을 끝내면 안 돼요. 어디까지 가야 되냐? 결론은 가야 되는 것은 우리 단열 성능으로 같이 가셔야 돼요. 단열 성능까지. 이게 무슨 얘기냐고요?
야, 너 열 전도가 크다는 얘기는 단열 성능이 좋냐 나쁘냐 요거까지 정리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이게 정리가 안 되면 여러분 정말 나중에 힘들어져요. 근데 이거 외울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보실래요? 음. 지금 이게 단열재가 있다고 칩시다. 단열재. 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나는 여러분 이 단열재를 열이 투과를 못하는 거죠. 이게 열이에요. 그러면 이게 열이 투과가 됐다는 얘기는 열의 이동이 어때요? 열의 이동이, 열 이동이 큰 거예요. 얘는요, 열이 이쪽으로 못 가는 거죠. 그러면 열 이동이 작은 거야. 그런데 너는 왜 이렇게 열의 이동이 크냐고. 그러면 이 단열재가 그 열의 이동을 막는 힘이, 즉 단열 효과가 작다는 얘기죠. 이건 여러분 단열 성능이 나쁜 거야. 이건 단열 성능이 어때요? 좋은 거죠. 단열이란 열을 차단한다는 뜻이잖아요. 단열 성능이 좋다는 뜻이에요. 이걸 여러분 빨리 느끼시라고요, 이 글씨로. 그러면 열 전도, 열 관류, 열 전달은 열의 이동이 어때요? 큰 거죠. 음. 크다는 얘기는 그러면 열의 이동이 크다는 얘기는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단열 성능은 나쁘지. 자, 그러면 요것들이 작다는 얘기는 그만큼 열의 이동이 작으니까 단열 성능이 좋은 거죠. 이런 표현들이 여러분 좀 바뀌어서 그렇지 개념은 같은 얘기입니다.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 개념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셨죠? 자, 그런데 여기서 못 멈춰요. 어떤 얘기까지 가야 되냐면 하나 더 갑니다. 두 번. 자, 간혹 가다가 이런 표현이 붙어요. 우리가 배운 건 방금 열, 전도, 율 배웠는데 이 뒤에가 뭐라고 붙냐면 저항이라는 표현이 붙어요. 저항. 저항은 여러분 무슨 뜻이냐면 못 가게 막는 힘이라는 뜻인데, 자, 두 번째 열, 관류 저항. 세 번째 열, 전달 저항. 이렇게 저항이 붙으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즉 이걸 해석해야 되는데 여러분 열의 요것들은 지금 열의 이동이라고 해석하라고 했었죠. 그러면 저항이 붙으면 이것을 막는 힘이라고 해석하십시오. 막는 힘. 즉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어떻게 해요? 요게 크다, 이게 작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열을 이동을 막는 힘이 큰 거고 열을 이동을 막는 힘이 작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걸 그냥 놔두는 게 아니라 단열 성능으로 바꿔서 갑니다. 단열 성능입니다. 즉 너는 너는 이 뜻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이걸 또 그림으로 그려볼까요? 음.
자, 열이 있어요. 열이 이렇게 투과가 됩니다. 그러면 열 이동이 큰 거죠. 자, 그러면 열의 이동이 열 이동이 작아. 너는 왜 이렇게 열 이동이 크냐? 저항이 작아서. 널 왜 이렇게 더 열의 이동이 작아? 이게 자, 막는 힘이 저항이 커서 그런 거죠. 그 뜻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이러면 작다는 얘기는 그만큼 단열 성능이 작은 거고, 그 다음에 단열 성능이 좋은 거죠. 이렇게 해서 하시라고요. 결론적으로 열 전도 저항이 크다는 얘기는 열을 막는 힘이 크다는 얘기죠. 그래서 단열 성능이 좋죠. 여기가 나쁘죠. 봐요. 저항이 붙을 때와 저항이 안 붙을 때가 얘기가 달라져요. 그래서 정리 잘 하셔야 돼요. 이거 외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외울 필요도 없고 굳이 이거 외운다고 해도 오래 못 가는 거니까요. 자, 그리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될 게 여러분 이제 사백이십육 페이지 보면 세 번째 공기조화의 장치가 나옵니다. 장치에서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여러분 공기 여과기, 필터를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흔히 필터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 가지 공기 필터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공기 필터에 관련된 얘기인데 처음에 여러분 점착식이 나와요. 이 점착식은 달라붙는다는 뜻이에요. 점착이 끈적끈적거려서 달라붙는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 점착식 같은 경우에는 규정, 기본 개념이 어떤 거인 개념이냐면 얘는 어떤 필터가 있어요. 이 필터에다가 뭘 갖다 바르냐면 여러분 기름을 갖다 발라. 그러면 먼지가 이 통과를 하면서 이 기름에 달라붙는 거죠. 그래서 달라붙는다고 해서 점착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아셨죠? 자, 그런데 얘는 주로 어떤 용도가 좋냐면 먼지가 큰 먼지를 제거하는 데 좋아요. 그래서 섬유먼지, 먼지처럼 큰 먼지 제거야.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자, 그런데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게, 여러분 얘는 계속 쓰다 보면 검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자꾸 공기 오염이 되는데, 특히 여러분 식품 관련된 것, 된 것은 사용을 금지합니다. 쓰면 안 돼요. 아셨죠? 그래서 식품 관련된 것은 절대 쓰면 안 된다라는 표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표현. 음. 두 번째, 건식. 세 번째, 습식이 있어요. 이 건식은 일반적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부직포라든지, 여러분 렌즈후드 있죠? 렌즈후드. 그다음 금속망. 금속망을 이용하는 게 바로 여러분 건식이죠. 세 번째, 습식이 나옵니다. 이 습식은 가장 대표적인 게 여러분 물을 필터로 이용하는 거죠. 실제 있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게 여러분 이제 네 번째 전기집진식이에요. 이 전기집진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음, 어떤 개념이 되냐면 이런 통이 있어요. 이런 통에 아주 얇은 전선이 들어가요. 이렇게 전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전선이 배치되고 여기도 이렇게 되고 이게 여러 겹으로 만들어 놔 버려요. 자, 그래서 공기를 여기다 통과시키면 이 전선에 공기가 맞으면서 이 전선에 닿은 모든 공기는요, 전류에 의해서 태워버려요. 태운다고요. 그래서 전기를 어때요? 태운다. 태워요. 태워서 없애져 버리는 거죠. 자, 그런데 얘는 또 좀 특이한 게 또 뭐냐면 일반 어떤 먼지도 태우지만 세균도 태워버리는 거죠. 그래서 세균 제거도 가능한 방식이 바로 요 전기 집진식입니다. 이래서 이 전기 집진식 같은 경우에는 주로 수술실이라든지 또는 제약회사, 회사, 즉 이런 데서 많이 쓰는 게 바로 전기 집진식입니다. 그래서 그 성능이 상당히 좀 좋은 편에 속합니다. 자, 자리를 좀 옮겨볼까요? 네. 그 다음에 오 번에 보면 활성탄 흡착식이 나와 있죠. 여기서 활성탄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뭘 얘기하냐면 수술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숯은 여러 가지 용도도 좋겠지만 특히 냄새 제거하는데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활성탄 흡착식은 냄새 제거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여섯 번째 보시면 이제 헤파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뭐 초고성능 필터라고 얘기하는데 얘는 얼마나 좋냐면 집진율이 구십구 점 구칠 퍼센트 정도 돼요. 거의 백 퍼센트죠. 그러면 원래 이것은 여러분 미국 왕복 우주선 있죠? 우주선 안에서 공기를 제, 그러니까 거르기 위해서 만든 게 이 헤파 필터예요. 그래서 가장 성능이 우수한 거죠. 이 정도 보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쭉 확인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사백이십칠 페이지 보면 공기조화 과정이 나와요. 네 번째. 자, 이거 아직 시험 문제 안 나왔던 얘기인데 잘 보실래요? 자, 공기조화 과정에서 첫 번째 환기와 외기 혼합, 혼합합니다. 즉 환기를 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이걸 그냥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 필터를 거쳐가, 거쳐가겠죠. 그래서 공기 여과기, 여과기. 그 다음에 가는 게 공기 냉각기로 갑니다. 여러분 꼭 공기자 안 써도 상관없어요. 아셨죠? 냉각기로 들어가. 그 다음에 공기 가열기, 그 다음에 습도를 조절하는 가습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를 송풍기를 해서 바람으로 해서 보내주는 거죠. 여러분 여기에서 가장 많이 바꿔버리는 게 뭐냐면 이 냉각기와, 즉 공기 냉각기와 공기 가열기의 순서를 바꿀 겁니다. 그래서 이 순서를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냉각이란 얘기는 차갑게 만든다는 얘기죠. 차갑게 만들고 얘는 자 공기 가열기는 뜨겁게 만든다는 얘기예요. 왜 그런데 너 냉각기를 먼저 하고 나중에 뜨거운 가열기를 하냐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분은 그래. 여러분 뜨거운 게 먼저 가야 되냐고. 안 그래요. 냉각기가 먼저 갑니다. 그 이유 설명합니다. 잘 보세요. 어차피 이 냉각기 자체도 만들어진 건 차가운 바람이 만들어지지만 기계 자체가 만들어지는 거죠. 문제는 냉각의 원리는 주변에 있는 열을 빼서 도망가 버리면 그 나머지가 차가워지는 거죠. 여러분 여름철에 뜨거우니까 우리 마당에 여러분 물을 뿌리면 물이 증발하면서 그 증발한 열은 뜨겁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뜨거운 게 지나가 없어지니까 어때요? 시원해지는 거죠. 여러분 냉동, 냉각의 원리가 그 뜻이에요. 그 개념입니다. 그러면 얘는 주변에 있는 열을 뺏어가는 거죠. 그러면 거기 공간만 차가워져. 그러면 그 열을 갖다가 대부분 에어컨에 보면 지금 어디에 나가요? 실외기로 여러분 뜨거운 바람 나가는 거죠.
이러니까 집 안에 있는 뜨거운 공기를 실외로 빼버리니까 여기는 시원해지잖아요. 그러면 얘는 기본적으로 그 열을 밖으로 버릴 때 어디에 주냐면 가열기 쪽으로 줘요. 즉 냉각기에서 뺏어온 열을 가열기 쪽으로 주면 가열기는 그만큼 열을 적게 만들어도 되는 거죠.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그만큼 에너지가 절약되는 그 과정을 분명히 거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거꾸로 가열기가 먼저 나왔어요. 그러면 이 가열기 자체에서도 열이 발생할 겁니다. 그러면 그 열을 갖다가 냉각기에 줄 수는 없잖아요. 얘는 정말로 쓸데없는 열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냉각기에서 발생된 열을 어디에 줘요? 가열기에 주니까 그만큼 가열기는 조금만 해도 돼. 이런 과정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먼저 냉각기를 거쳐간 다음에 그 다음에 가열기를 거쳐가야 돼요. 그 뜻입니다. 제 말이 이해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야 돼요. 순서 잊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공조설비의 zoning입니다. 자, 여러분 이 zoning이 두 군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급수의 zoning에서 나오죠. 자, 공조의 zoning 나오. 그럼 급수에서의 zoning하는 목적은 여러분 뭐였었냐면 저층부의 수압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수압을 일정하게 유지, 수압 일정하게 유지하는 목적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공조에서의 zoning의 가장 큰 목적은요, 다른 거 없어요. 에너지 절약입니다. 자꾸 여러분 zoning이 뭐예요? 그러면 나눈다는 얘기예요. 나눈다. 즉 구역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부분부 구역을 나눠서 필요 없는 구역은 안 하고 필요 있는 구역만 하겠다는 뜻이 바로 zoning의 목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필요 없는 데는 안 하니까 그만큼 에너지가 절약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자, 이 공지의 zoning에서 이 zoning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 보면 첫 번째 zoning의 방법입니다. 방위별 zoning. 자, 다음에 두 번째 볼까요? 사용 시간별. 자, 다음에 공조 조건별. 네 번째 부하 특성별.
뭐 하나 더 쓴다면 사용자별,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이런 zoning들이 쭉 발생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기본적으로 하나 더, 이게 방위별 zoning 안에는 또 외부존과 내부존으로 존재합니다. 자, 그러면 외부존의 개념은 뭐고 내부존의 개념은 뭐냐면 건물이 이렇게 있어요. 자, 건물이 있을 때 어느 곳은 건물 어디는 절대 햇빛이 들어가지 않는 부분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햇빛이 안 들어간다는 얘기는 어떤 외기의 영향을 전혀 안 받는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쉽게 해서요, 더워도 아무 문제 없고요, 추워도 아무 문제 없다는 표현이 지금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여러분 지금 뭐라고 얘기해요? 내부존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셨죠? 자, 이렇게 내부존은 열의 취득과 열의 손실 있다 없다? 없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열을 취득한다는 얘기는 여름철에 이 햇빛이 안으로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여름철은, 여름철엔 열의 취득이 없다니까. 겨울에 또 이 안에 난방을 할 때, 자, 외기 그 차가운 기후로부터 그걸 보호하는 거죠. 그래서 열의 손실도 없는 거죠. 어느 쪽에서요? 내부존 쪽에서. 외부존이라고 나오면 여러분 틀리는 거예요. 아셨죠? 네. 자, 그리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쭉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 여섯 번째 공기조화 설비의 에너지 절약 방안이 나옵니다. 자, 에너지 절약 방안에서 일 번에 이렇게 나와 있죠. 음. 자, 공기조화 방식 중 단일 덕트 방식의 변형인 변풍량 방식이 가장 에너지 절약이 좋다라는 표현과 함께, 자, 두 번째 외기난방 시 봄, 여름, 가을철에는 온습도가 낮은 외기를 도입하여 실내로 송풍하면, 송풍하면 냉방, 냉동기의 운전 없이도 냉방의 효과가 있어 에너지 절약을 할 수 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봄, 가을철에는 기본적으로 바람을 통하게 만들어 놓으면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지금 냉방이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바람으로 선선하게 뭘 해줘요? 환기가 되니까 그만큼 내가 적당하게 온도를 맞출 수 있다는 얘기죠. 그거 하라는 얘기예요. 지금 뭐 어려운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zoning의 방법, 이렇게 하는 방법과 그다음에 방위별 zoning은 외부존과 내부존이 있는데 내부존은 여름에도 겨울에도 자, 열의 손실이나 열의 취득이 없는 것으로 간주한다. 여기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여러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